가차 캡슐 미리 잘라줬습니다. 캡슐부터 안 보이게 다 감싸주겠습니다. 오, 고정시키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몰라, 대충 아무렇게나 꼬부라지게 할 거야. 이건 또 인두가 관건이겠다. 아니야, 동그라미가 한참 밑으로 내려갔어야 돼. 여기가 이러면 안 되는데. 여기가 이렇게 되고 이만큼 내려와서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는데. 난해하다잉. 음, 지난날에 나 정말 대충 만들어놨네. 역시. 어디야? 어디가 맞는 거야? 이렇게 두서없이 만들어서 어떡하니. 음, 인간적으로 너무 안 보고 만들고 있나? 일단 전체적으로 다 덮었고 그냥 이대로 인두질로 다 발라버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계속 똑같은 곳을 반복하는 기분이 든다. <laughs> 이게 지금 소용이 있는 건가? 여기 아까 했지? <laughs> 이제 어디를 했는지를 지금 모르겠어가지고 징그러운데? 이걸 왜 만들고 싶었을까? 과거의 나 자신 진짜 이해할 수 없다. 그래도 처음에 레몬말 만들 때보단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. 언제나 레몬말은 지옥이지.
안 열리게 할 생각인가? 나중에 개폐해주면 됩니다. 일 차적으로 다 덮었다. 아니네? 이것만 하고 끄고 꼭다리 만들고 인두질 한 번 더 하고 개폐해야지. 꼭지도 아예 뚫자. 뭔가 해도 해도 계속 해야 될 부분이 생겨나는 기분? 배를 갈라볼까? 음, 몸에 안 좋은 냄새. 인두질 할 때마다 창문을 열고 공기청정기를 뒤에다 틀고 하는데 <laughs> 목숨 잃을 것 같은데? 너무 빨간색이야. 공기청정기 색깔이 맨날 새빨개. 음, 정리했더니 틈이 너무 잘 보인다. 오, 자성을 잃은 거니? 아, 여기 아닌데? 다 동그래서 너무 헷갈린다. 음, 정말 허술하기 짝이 없네요. 정말 그지 같은 퀄리티. 나무 꼭지나 만들어보자. 좀 더 잘 서 있을 수 없겠니? 썩은 고무고무 열매 같다. 너무 달궈서. 그럼 대장장이처럼 찬물에 담궈가면서 해야 되는 거야? 솔직히 꼭다리는 타도 될 것 같아.
굳이 뭐가 들어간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. <laughs> 에이팜.